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요, 자바스크립트 언어가 이용할 수 있는 재료, 이제 일명 플랫폼이라고 하는 것들을 좀 알아볼 건데요. 그렇다고 해서 언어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고, 뒤에서 이제 플랫폼을 좀 다뤄보고 나서 코딩이라는 걸 좀 해보고, 뒤에서 이제 상위 버전에 대한 내용을 따로 강의로 이제 마련할 거고요. 그 다음에 캡슐화라고 하는 객체지향이라고 하는 부분도 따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기본적인 스크립트 언어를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놓고, 그 다음에 좀 어떻게 보면은 고급 부분, 뭐 저는 그런 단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단 다음 단계가 있을 거란 얘기죠. 자, 그럼 재료, 어떤 재료가 있겠습니까? 일단은 요즘에 자바스크립트의 그 재료는 많아졌는데요. 일단 브라우저가 제공하고 있는 객체들을 좀 볼 거예요. 그 안에 가장 중심이 되는 거는 document 객체인데요. 이제 그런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라우저, 브라우저가 갖고 있는 음, 도구들이 많아요, 요즘에는요. 그래서 여기 보는 것처럼 그래픽이나 뭐 이런 것들, 어, 웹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에이피아이들, 에이치티엠엘 파이브가 등장하면서부터 이쪽의 기능이 굉장히 많이 보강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면 이 에이피아이들을 알게 되면은 어, 웹 기반으로 만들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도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일단 이거보다 더 먼저 앞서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라고 하면은 바로 이건데요. 이 녀석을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브라우저 상에서 뭐 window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 브라우저 상에 있는 다양한 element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뭐 대화 상자 형태로 만들 수도 있고, 사용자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그런 입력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자바스크립트 언어가 이 브라우저가 제공하고 있는 도구를 이용하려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이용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스크립트 언어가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객체 형태로 있어야겠죠. 이 브라우저 객체에서 가장 상위에 그 포진되어 있는 이 브라우저의 껍데기, 이 브라우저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틀에 해당되는 녀석을 내가 이용하고 싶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 창을 닫고 싶거나, 또는 이런 브라우저를 새로 오픈하고 싶거나, 때로는 이 브라우저의 크기를 줄이거나, 뭐 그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그죠? 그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되고 있는 객체가 바로 window라는 게 있습니다. 그 window 안에는요, 또 다른 subset에 해당되는 객체들이 있어요. 그 예를 들어서 요거, 자, 보셨나요? 요거, 이거는 사용자가 여기다가 키보드를 가지고 직접 내가 어느 페이지로 가겠다 또는 어느 사이트로 가겠다 라고 할 때 주소를 입력하는 곳이에요. 근데 이거를 자바스크립트로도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자바스크립트로 이것을 조작할 수 있다고 하면은 사용자가 입력하는 것과 똑같이 스크립트 언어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적당한 문자를 입력하게 되면은 그 페이지로 화면이 바뀌게 돼요.
어, 그거를 자바스크립트로 이용할 수 있습니까? 이제 그럴 만한 도구를 제공해 줘야겠죠. window 점 찍으면 location이라는 객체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것을 스크립트 언어로 조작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도구가 돼요. 사용자 입력한 것을 읽을 수도 있고 또는 내가 이걸 이용해서 이것을 바꿔서 사용자에게 다른 페이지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이거 이거는 우리가 뒤로 가기 버튼이잖아요. 또는 앞으로 가기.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사용자가 검색했던 문서에 대한 history라고 합니다. 이것 또한 자바스크립트로 사용할 수 있어요. window.history라는 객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사용하는 방법은 나중에 차차히 알아볼 거고요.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 안에 이제 놓여 있는 이미지라든지 또는 스타일이라든지 등등을 내가 스크립트 언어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걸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제공되고 있는 객체가 있다고 하면은 document예요. window.document. Document 안에는 다양한 element들이 있습니다. 보면 알겠지만 여러분들이 에이치티엠엘에서 작성했었던 그런 형태의 구조와 똑같은 모양의 그런 객체들이 존재하게 돼요. 우리는 이제 이 객체들을 이용해서 이 화면의 내용들을 변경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일단 document라고 하는 것 전에 이제 window라고 하는 녀석이 갖고 있는 기능 몇 가지를 이용해서 스크립트를 사용하는 기본적인 패턴 또는 코드에 대한 기본 구조를 먼저 마련해 볼 건데요. 여기 window라고 하는 객체가 갖고 있는 음, 여기 하위 객체들, 그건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 여기 보시는 사용자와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대화 상자, 그런 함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method가 있는데요. 이 alert, confirm, prompt 가지고 가장 기본적인 스크립트 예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lert를 하게 되면은 누구나 다 아는 것처럼 이런 그 alert 창이 떠요. 물론 브라우저마다 모양은 다릅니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스크립트 작성하겠다라고 하면은 어, x, y에다가 더하기를 해요. 그래서 alert로 띄울 수 있는데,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alert를 쓸 때 window를 생략했던 이유는 window라고 하는 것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alert라고 하는 걸 쓸 때 window를 생략하고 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생략하지 않고 이렇게 쓰는 게 좋을까요? 네, 생략 가능하다면 생략하는 게 좋은 거죠. 생략하지 않고 썼다면 그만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prompt. 얘도 window 점 prompt인데 window는 생략을 했습니다. 그냥 prompt 쓰면 되는데, 이 녀석은 사용자로부터 값을 입력받도록 하기 위해서 대화 상자 같은 게 떠요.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값을 입력할 텐데요. 이때 x값을 입력하세요라고 하는 첫 번째 인자는 여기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전달하는 이 값은 이 창이 뜨자마자 기본값으로 입력될 내용이 이제 두 번째 인자가 돼요. 그래서 영이니까 영으로 되어 있는데 그걸 지워서 삼이라 입력하고 이제 확인 누르면 그 값이 x에 이제 담겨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또 한번 y 값을 입력받겠죠? 그래서 사라고 하는 것을 넣어요. 사라고 넣게 되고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은 그게 y 값에 들어갑니다. 그렇다면은 x와 y라고 하는 것을 더했을 경우에 이 alert가 보여지는 결과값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칠이 되겠죠. 그죠? 정말 칠이 될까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코드로 왔는데요. 여기서 변수 x를 선언할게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prompt를 띄웁니다. 그리고 x를 입력하게 하고요. 두 번째 인자로서 초기값 영을 입력합니다. 마찬가지로 y 값도 입력받으려고 해요. 그리고 나서 alert를 띄웁니다. x 플러스 y 의 값은 어떻게 될까요? 자, 실행해 보면은 이제 대화상자 떴죠. 여기다가 삼을 입력합니다. 확인. 그 다음 y값 사를 입력합니다. 확인. 그랬더니 칠이 나올 줄 알았더니 여기 보니까 결과값이 어때요? 예, 삼십사? 삼십사는 아니고요. 삼십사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입력받는 내용들은 무조건 문자열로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인해 보면 이게 정수여야 되는데 삼 확인, 사 확인. 자, string 이렇게 나오죠. 보는 것처럼 우리는 입력된 값을 넘겨받게 되면은 이게 전달되는 게 문자열이에요. 그러니까 문자열이니까 이거를 더하게 되면은 문자열 더하기 문자열이 돼서 당연히 문자열이 되니까 칠이 아니라 삼, 사라고 하는 문자열이 되죠. 그렇다면 문제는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하면 숫자 형태로 바꿀 수 있을 것이냐. 문자로 더하는 것이 아니라 숫자를 바꿔서 더해야 하는 일이 발생하잖아요. 그렇죠? 자, 일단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브라우저를 열어서 developer 점 mozilla 점 오알지로 갑니다. 자, 어디로 온 거냐면은 여러분들이 자바스크립트라든지 또는 앞으로 window라든지 또는 document 객체들을 쓸 건데 이 녀석은 남이 만든 기술이잖아요. 남이 만든 것들을 우리가 뭐 예지력이 있거나 초능력이 있어서 알아내는 건 아니고 그들이 알려주고 있는 reference 또는 예, 그 참고서를 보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어디서 볼 거냐? 일단은 브라우저를 만들고 있는 회사들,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또는 모질라 사이트에 보시면은 그들이 제공하고 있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어, 참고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뒤져야 될 게 뭐냐? 플랫폼이냐 자바스크립트냐 라고 할 때 문자열을 숫자로 또는 숫자를 문자를 바꾸고자 한다면은 그거는 자바스크립트 범주가 될까요? 아니면은 에이피아이 범주가 될까요?
예, 그렇죠. 재료가 아니라 언어잖아요. 언어. 그 데이터라고 하는 것을 제공하고 있는 것은 언어의 범주이기 때문에 여기서 뒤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뒤져야겠고요. 만약 alert라든지 prompt 같은 것에 대한 도움말을 얻고 싶다. 그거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죠. 그러니까 번지를 잘 찾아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alert가 자바스크립트 함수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겠죠. 일단 자바스크립트 오셔서 저기 reference에 보시면은 범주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built-in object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은 어, 내장 객체들이 많이 있어요. 뭐 자료형에 해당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밑에 쭉 내려보시면은 함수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parseInt가 있고요. parseFloat이 있어요. 뭐 전에 말씀드렸던 eval도 여기 있고요. 자, 우리가 parseInt라고 하는 걸 클릭하시면은 자세한 도움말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 방법도 나와 있는데 이 parseInt가 이제 정수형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문자열을. 자, 그럼 여기 오셔서 x라는 녀석이 있는데 그거를 parseInt 해가지고 x의 값을 정수로 바꾸는 거죠. 그러면 아까 같은 경우에는 이걸 type of 했을 때 string이라고 떴었는데 지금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끄고 다시 열어서 자, 삼이라 입력하고 확인, 사 입력하고 확인. 자, 여기 보면은 잘 안 보였는데 확인해 보니까 number라고 나오죠. 됐습니다. 그럼 number가 나왔으니까 이제 이걸 다시 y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입력값을 parseInt 해가지고 x 플러스 y로 하게 되면 자, 새로 고침하고요. 삼, 사. 자, 이렇게 하니까 결과값이 칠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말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들 parseInt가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에이비씨라고 하는 것을 integer로 바꿔달라고 하면은 당연히 에러가 나죠. 에러가 날 때 뭐 에러 이렇게 뜨는 게 아니라 이것은 이제 숫자 형태가 아니다 라는 뜻으로 어, not a number, not a number. 얘는 number 형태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반환해요. 에러가 나는 것이 아니라 return 값을 줍니다. None이라고. 어, 여기 보면은 제가 입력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요거를 일단은 자, 이걸 다시 실행해서 새로 고침하고 이번엔 A, B, C 여기다가는 사. 이러면 뭐라고 되냐면은 덧셈을 할 수 없으니까 None이라고 나와요. 여기서 얘가 넘버가 아니잖아요. 넘버가 아닌 녀석이 이제 나왔으니 그 녀석을 또 더하려고 해도 넘버가 될 수가 없어서 none이라고 나옵니다. None. 자, 그런데 이게 뭐가 이렇게 중요하냐? 제가 지금 설명하는 거는 이게 아니고 이겁니다. 음, 나중에 우리가 이제 그 스크립트를 가지고 플랫폼을 다루다 보면은 그 박스의 너비라든지 높이, 또 위치 이런 것들을 다룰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 그 값을 확인해 보면 문자열로 와요. 어, 씨에스에스 갖고 있는 모든 값들의 수치들은 다 문자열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오냐면은 뭐 백 픽셀, 그러니까 백이라는 숫자와 뒤에 따르는 px 이런 식으로 픽셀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거를 빼내고 그 다음에 parseInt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몰랐을 때는 뒤에 거 빼는 작업을 뭐 자바스크립트 함수를 이용하면은 문자열 쪼개기 이런 게 있으니까 뭐 substring 해가지고 잘라내고 그 다음에 parseInt 했었는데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parseInt가 그런 기능을 해줘요. 앞에 숫자로 이끌고 있지만 뒤에 에이비씨가 붙었다. 뭐 그게 픽셀일 수도 있고 그게 센티미터일 수도 있고 상관없는데 숫자 시작하고 뒤에 문자가 이끌고 있는 문자를 parseInt만 하면 뒤에 걸 자동으로 탈락시켜 버려요. 그래서 substring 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저는 옛날에 몰랐으니까 substring 하냐고 시간을 많이 버린 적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걸 깔끔하게 parseInt만 하면 딱 십이만 떨어집니다. 좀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prompt 말고 confirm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간단히 짚어보면은 뭔가를 삭제하거나 그럴 때 확인받을 때가 있잖아요. Alert 같은 경우에는 확인 버튼 하나밖에 없지만 confirm은 yes와 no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우리가 좀 다시 해보면 어, confirm이라고 메시지를 어, 줄 수가 있어요. 정말로 어, 삭제하실 생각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대화 상자는 자, 이렇게 떠요. 근데 이것만 보면 어때요? 그냥 alert잖아요. 근데 여기는 확인과 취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취소도 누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if 해가지고 answer라고 한 녀석이 가지고 있는 게 true 또는 false 값을 반환하게 되는데, 그래서 걔가 만약에 참을, 다시 얘기하면 얘가 yes를 누른 거예요. 확인 누른 거예요. 그러면 참이 나오겠죠. 그럼 참이면 어, 삭제되었습니다. 이게 취소 누르면 삭제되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안 뜨는 거죠. 자, 메시지가 안 뜨는데 다시 안 뜨죠. 근데 이걸 누르면 삭제되었습니다 라고 뜨는 거죠. 이렇게 사용자로부터 어떤 것을 확인받고 싶을 때는 confirm이라는 대화상자 쓴다. 이런 것들을 알아봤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